여기요, 이상한 버섯이 있어요. 빨개 갖고 독버섯 같은데요. 저도 뭔지 모르겠네요. 이게 벌나무에서 죽은 거는, 벌나무 보시면요, 벌나무가 하나 부러졌죠. 그래서 그 밑에 가지에 죽은 건데 이상해요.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. 뭘까요 이게? 따볼까요? 오, 와, 색깔 이쁘네요. 오, 색깔이 빨개요. 이야, 바삭바삭. 이게 무슨 버섯일까? 처음 버섯인데요. 아마 독버섯 같은데요. 색깔이 뭐라고 할까요? 뭐 이렇게 무, 아니 배추 그 줄기 부러지듯이 사근사근하게 딱 부러지네요. 똑 소리 나면서, 예? 예, 사근사근 부러져요. 그런데 빨개요, 색깔이 안에. 오, 신기하네. 가서 알아봐야겠습니다. 뭔지. 내가 무슨 버섯인지 몰라서 공부한다고 한 거 그거네요. 술잔버섯. 이거 술잔버섯, 술잔버섯. 그런데 여기다 술 따라 마시면 죽습니다. 죽을 확률이 있으니까요. 절대 이 버섯 먹으면 안 됩니다. 술잔버섯, 술잔버섯.